아이고, 시끄러워. 아이고, 그냥 듣지도 못하는 거. 일어나, 어? 아, 안 일어나? 아이, 얼른 출근 안 할 거야? 어? 야, 아니, 너 왜 그러냐? 신애야, 신애야, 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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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신애야, 눈 좀 떠봐, 눈 좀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얼굴이 다, 이거 불덩어리네, 몸이. 신중아! 신중아! 아이고, 야, 너 왜 이래? 어?
아, 왜?
야, 너 그러고 있지 말고 얼른 옷부터 갈아입어. 저 병원 좀 가게. 신애야.
알았어.
어? 신애야! 아, 왜 이래요? 어디 잘못된 건 아니죠?
심한 몸살입니다. 뭐 최근에 무리한 일이나 신경 쓸 일 있었나요?
아니요, 뭐 특별히 그런 거는. 야, 너 뭐 아는 거 있냐?
아니, 어제만 해도 쌩쌩했는데 왜 갑자기 이러지?
해열제 놨으니까 이거 다 맞으면 집에 가셔도 되는데요. 당분간은 무리한 활동은 삼가해 주시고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, 생전 아프지도 않던 애가 이게 무슨 일이래 그래.
엄마 가봐. 내가 여기 있을게.
아, 아유.
야, 나 커피. 뭐야, 아직 출근도 안 하고, 이씨. 야, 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출근도 안 하고 전화질이야? 예? 죄송합니다. 아, 저는 윤신애 씨인 줄 알고. 예? 아, 저는 그 윤신애 씨 상사 박영민이라고 하는데요. 근데 어머님이 왜 아파요? 어디 가요?
신애야!
아, 예. 잘 알겠습니다. 윤신애 지금 아프다는데 뭐 아는 거 있어요?
신애가 아파요?
아이고, 친구라면서 그것도 몰라. 연락해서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좀 알아봐요.
네.
아, 대체 어떻게 아프길래 진짜.
윤신애 씨 아파서 결근했다면서.
아이고, 빠르네. 너는 근데 이 사무실에 왜 이렇게 관심이 많냐?
어디가 얼마나 아픈 건데?
그걸 내가 어떻게 하냐? 왜? 신경은 쓰이냐?
무슨 소리야?
그러게 아무 힘도 없고 연약한 애를 왜 이렇게 몰아세워?
누구야? 아침부터. 여보세요. 네가 웬일이냐? 전화번호까지 싹 다 바꿀 때는 언제고?
신애 아프대서 전화한 거야. 오빠 때문에 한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.
뭐? 이게 진짜 그래, 별거 아니래. 주사 몇 대 맞고 푹 쉬면 나아진댄다. 됐냐?
알았어.
근데 너 전화번호 왜 바꾼 거냐? 그럼 내가 하고 놀랄 줄 알고? 야, 왜 말을 안 하냐? 어? 여보세요? 지 할 말만 하고 전화를 끊어?